이런 영상이 훨씬 더 좋은 영상이 많을 텐데 더 좋고 아름다운 영상들 많은데요. 지금 개물림 사고 자꾸 나고요. 예? 개 학대 사건 자꾸 일어나는데 티비에서 더 학대를 하잖아요. 그 원인이 뭐예요? 하네스에다가 노즈워크에다가 씨발 줄 존나게 주니까 사냥개가 돼갖고 애들 물고, 어? 약한 애들 보면 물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이런 이야기 했죠. 산에 가서, 예? 진돗개가 멧돼지 보고 입을 못 벌리고 도망가는 개들이 많다. 근데 고라니 같은 경우에는 장난중에 온 발바리도 고라니를 잡는다. 그럼 애들이 막 뛰다니면 어떻게 하겠어요? 물 수 있잖아요. 개가 안 강한 개라도 뛰면 물 수 있다니까요. 약해 보이면.
움직이잖아.
아무리 겁 많은 개도요, 고라니는 잡더라고요.
자꾸.
고라니가 지보다 약하다는 거 알고요. 근데 거기다가 사냥개의 본능을 키우는 게 뭐예요? 테레비 잘 본다면 너거 육백 년 전에 막 진돗개가 호랑이 사냥개라서 사람을 사냥했냐? 그래서 애를 사냥하냐? 형욱이 말이 맞냐? 어? 하네스하고 노즈워크 새끼 줄 자꾸 풀어주니까 막 코가 터지고 입이 터지는 거 아니야? 이런 말 들어봤냐? 코 터지고 입이 터진다는 말 들어봤냐고. 마 전문가한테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잖아. 저 무식하게 티비만 보다가 임마 어디서 임마 저도 모르면서 어? 전문가인 척 시부리냐.
근데
이 영상도 쓰발로마 돈 주고 들어라. 돈 주고. 어? 너그 같은 새끼한테는 이백만 원 받아도 강의하기 싫은 영상이야 임마. 어? 내가 시간당 이백만 원 주고 강의 받을, 강의할 때도 니 같은 놈 오면 내가 가라고 하고 싶어. 돈 돌려주고 이 새끼야. 어? 이 유튜브에 그런 차단 기능이 없어가지고, 어?
다 볼 수 있어. <laughs>
내가 너를 차단하고 싶다. 너가 내가, 너가, 너가 내를 차단하는 게 아니고, 너가 차단한다 할 때 나는 감사하게 생각한다. 왜? 차단만 하지 말고 시청도 하지 마라 이거야. 어? 이런 이마 최고급 영상을 임마 고급 정보를 요 전문가들이 다 이야기하잖아. 어? 텔레비에 나오는 전문가들 어설픈 이야기할 때 진짜 이야기를 하잖아. 그 어설픈 이야기를 듣고 사고가 생기는 거 아니냐. 우리 개는 안 물어요. 왜 그렇게 무는데? 텔레비 열심히 보고 강 빨아서 개가 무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런 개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런 개들이 애견 유치원에 훈련소에 들어온다고 임마. 어? 텔레비 보고 따라해가지고. 그래서 하네스 하다가 지금 갑자기 하네스 하면 뭐라 하잖아. 목줄하라고, 초크 체인하라고. 훈련 과정에 이빨 깨질 수 있다고.
그런 얘기를 도화지, 도화지로 보면 백지라서
그런 거 임마 손가락 두 개 가지고 훈련시키는 영상을 봐라고. 내 영상에 있으니까. 안락사할 개가 아니고 손가락 두 개로 된다고.
처음에 이제 아니 좀 그건 좀 승질내세요 이 야밤에.
이빨 안 다친다고 이 새끼야. 누가 학대냐. 어, 저 웃긴 새끼들 마.
이, 이 백지 상태라 가지고 첫 그림을 되게 잘 그려야 되는데 이 미디어의 폐해예요. 공중파의 폐해예요, 폐해.
아니, 스볼놈들이 전문가가 이야기를 하는데 전문가가 그 가짜 전문가 이야기를 듣고 진짜 전문가한테 들은 것처럼 해가지고 지만 똑똑한 것처럼 병신 같은 게, 너 같은 새끼들이 그 사람들 나무랄 이유가 없다. 강빠 그렇게 개 물리고 하는 게 있잖아. 어? 잘못된 교육. 어? 너가 개 안 키워봐서 그렇지. 너가 개 키워도 그렇게 된다. 왜? 너가 보고 배운 대로 이 사람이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라고.
맞아.
그러고 지금 너 들었잖아. 한쪽에서는 사람 위에 놓고 있고 한쪽에서는 개 패야 된다 그러고 안락사 시켜야 된다 그러고, 텔레비에서 선동당한 대로 그대로 보듬스쿨 보듬할 때 옛날에 선동당한 놈들은 사람 위에다 찬양하고, 이제 막 개울리에서 발로 차고 패니까 아 그게 답이라고 패야 된다 그러고, 생각 없는 너님들이 막 하는 짓거리가 그거잖아. 앉아서 새끼야 손가락이나 까딱까딱 하면서 비읍 시어 새끼들아. 왜요? 비읍 시어 맞잖아요.
<laughs> 왜 소시, 소시만.
귀여운 척, 귀여운 척. 예. 정정, 정정.
아.
비읍, 비읍 새끼들아. 예.
안락사는 안 돼요, 안 되죠.
예, 안 돼요.
그 집에 반려견을 그 약간의 그,
아, 그 애들 안락사 시킬 개가 아니고요. 강형욱 그 개훈령에 나오는 개들은요, 아주 교육이 잘 된 개입니다.
그
사람하고 살아봐서 더불어 사는 교육이 다 돼 있어요. 단지 애가 문제가 있어요. 자동차로 치면 차는 좋아. 근데 왼쪽 깜빡이가 안 들어가네? 이 깜빡이만 수리해주면 돼요. 주인한테 그 교육만 시켜주면 돼요. 주인이 깜빡이 이거 쓸 줄을 모르네? 요렇게 쓰면 됩니다. 라고 알려주면 되는 개들이에요.
맞아, 맞아.
들개 새끼도 들개도 데리고 와서 교정을 하는 판에, 예? 재활에서 입양을 보내는 판에 가정에 같이 살고 있는 개가 조금 문제 있는 개들은 수중이 돼요. 교정이 금방 됩니다.
안락사 말만 들어도 열받아요. 가슴 아프고. 그렇죠.
그 티비에서 맨날 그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해.
안락사 시킬 개인데 초코체인 채우고 이빨 깨져도 할 수 없고 내가 시키면 시간이 오래 돼서 되는데 아니면 안락사해야 된다. 이렇게 헛소리를 하잖아요.
그 속에 뼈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오래 걸린 시간 동안 그 개가 얼마나 고통을 받겠어요.
그, 그 개들요, 손가락 두 개로 훈련시키는 거 제 영상에 많으니까 보세요. 진짜 전국에 유명한 개들, 동호회에서 유명한 개들, 이거 훈련사들이 교육 못 시켜서 진짜 포기한 개들 저한테 와서 손가락 두 개로 일 초 만에 교정하니까 보시라고요. 거짓말이지 보세요. 너님들이 스발로마 보고도 보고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이럴 놈들이다 이 새끼야. 어? 내가 다 안다 임마 새끼를. 그래놓고 다른 데가 뭐 있잖아. 임마 이렇게 하면 된다 이 새끼야. 너 테레비 그거 믿나? 아니다 임마고 또 아는 체요. 지끈 것처럼. 하, 그만 씨.
앞에 개 갖다 줬불라. 할 수 있는 거 없는가? <laughs> 양기가 저 뒤로 올랐어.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본인 말고요.
아, 아 그런 거래.
그 사람들.
아 저는 좀 올라와도 괜찮아요. 그래야 이 방송인이 말 잘하고 입을 잘 틀죠.
아니, 그, 괜찮죠. 응.
예.
자,
게스트하우스 팀이 평생 대형 사냥개 하네스하고 산책, <laughs> 산으로 산책 다니면서 노즈워크 해라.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케르베로스 만드는 지름길이다.
살아가는 삶 이야기님이 하 웃으셨는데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아니, 사냥개들도 주인들이 바빠고 산에 잘 안 데리고 가서 코 안 터진 개가 많은데 진돗개 이런 거 산책시키면 코 내가 한 달이면 다 터질 뿐 되잖아요.
음. 네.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시켜요. 노즈워크 시켜요. 한 달이면 코 다 터질 뿐입니다. 코 다 터질 뿐이에요. 이제 코 터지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터치가 안 되니까 채팅창 한번 올려볼게요.
네. 다 올라간 겁니다. 아니에요?
어, 어,
아, 이거는 저 아까 루이님께서 카톡 보냈어. 우리 이거 안 봐가지고.
네, 어. 그 요거 전방위축 가족님께서 아까 보내신 제가 읽었거든요. 눈으로 읽었는데 제가 말을 틀고 있으면서 눈을 읽었어. 그럴 때는 제가 말을 안 하거든요. 말을 하지만 눈으로 다 읽었거든요. 왜 방송 짬밥이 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아주 매우 신시파스. 근데 이것도 진짜 싸움은 안 놔요. 진짜 싸울 때는 안 놔요.
맞아요. 진짜 안, 안 나요.
그 죽이는 진짜 싸움에는 효과가 없어요 라고 하셨는데 전기 충격기도요. 진짜 싸우면 효과 없습니다. 근육이 뚝뚝 뛰어서 놀라운 애도요. 진짜 싸울 때는요. 효과 없어요. 보통 따고 자꾸 깜짝 놀라고 주지 않는 애도 싸울 때는 효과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도 견종에 따라 좀 틀리고 개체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그 강도에 따라서 효과가 없는 애도 있고 강도에 따라 효과가 있는 애도 있어요. 견종의 차이도 크고요. 개체 특성도 있습니다. 예. 뭐 오늘 즐거우셨나요?
저희만 즐거웠나요?
알고 있던 전문 지식들을 머릿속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나요? 티비를, 티비를 보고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던 우리 시청자들 말고요.
저희 시청자님들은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뭐 댓글 엮었지 쓴 애들, 아, 이제 좀 꿈을 깼나요? 이제 안드로메다에 가있던 정신을 찾아오셨습니까? 그 텔레비에 자꾸만 그 가짜 전문가를 나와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큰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그렇고요. 사과도 없잖아요. 책임도 없잖아요. 전 반려인들과 전 반려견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습니까? 하네스, 노즈워크, 긴 줄로 자율, 이게 방임이 되고 자아가 강해져서 공격성이 생기는 거잖아요. 코가 터지고 입이 터지니까 사냥개가 사냥 본능을 찾아버린 거잖아요. 여기 대해서 언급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있습니까? 멍멍이 삼촌이 수년 동안 그 잘못된 걸 떠들고 떠들어서 바로 잡아놨잖아요. 결국에 지도 바뀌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좋게 바뀝니까? 또 잘못된 거를 그것만 따라하면 되는데 학대를 하잖아요. 학대를. 근데 또 그걸 그대로 또 받아들여서 그게 또 맞는 줄 알잖아요.
교육을 빙자한 학대.
지금 개훈련 들어가 보세요. 개 패고 개 발로 차고 목줄 쪼고 이런 영상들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안락사 이야기는 하고 올무로 막 목을 때리고 잡고. 잘못된 지식이 너무 많아서 제가 보지를 않습니다. 영상 자체를.
하네스에서 갑자기, 하네스에서 갑자기 초코체인 이야기할 때도 이거 뭐 사기극이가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안 보고 얘기하나 이런다.
안 해보셨어요? 지금 하는 이야기들이 자기, 자기의 과거를 부정하고 있다는 거, 자기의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 그런데도 너무 떳떳하잖아요. 너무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때 드는 생각들이 없습니까?
어우, 금창이님 어서 오십시오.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 반성도 없고 이렇게 떳떳해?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